네, 안녕하세요. 개념톡톡의 임병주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수의 연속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함수 연속은 극한보다는 조금 더 중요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극한은 대부분 이제 식으로 풀거나 어, 그래프상에서 보면은 어, 극한값을 구하거나 뭐 좌극한, 우극한 구하거나 이런 쪽이 많은데, 연속은 약간 좀 극한에서는 활용 쪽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내용이 좀 어려운 것도 있고, 모의고사에서도 보면 준킬러나 킬러 문제는 대부분 연속 쪽 문제가 많습니다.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바짝 쓰시고 복습을 좀 철저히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 개념으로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연속이란 무엇이냐? 뭐 연속 뭐 말 그대로 하면 붙어 있다 이런 뜻이겠죠. 어, 붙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함수에 붙어 있다. 지금 제가 써드리는 게 여기 써져 있지만 요거는 정의를 말합니다. 연속의 정의라는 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그게 연속의 정의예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이게 연속의 정의입니다. 당연히 극한이 같으려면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좌와 우극한도 같아야 되겠죠. 좌와 우극한도 같고 함수값도 같다. 제가 지금 세 가지 그림을 그렸는데 어, 세 가지 그림을 보시면 요 지점에서 전부 끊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전부 끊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어, 좌극한하고 우극한은 같죠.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 오든 일정한 값에 가까이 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보시면 이제 구멍이 뚫려 있고 막혀 있는 부분이 없어요. 즉 이거는 뭐가 없다 이런 뜻이냐면 얘는 함수값이 없는 거죠. 자, 함수값이 없다. 음, 막힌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함수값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왼쪽에서 오면 이렇게 가까이 가고 오른쪽에서 오면 이거에 가까이 가죠. 분명히 저희가 알고 있는 좌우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극한값이 없다. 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자, 극한값은 이거 맞습니다. 그죠? 자, 극한값은 이거 맞는데 얘가 바로 함수값이에요. 막힌 부분. 이해하시죠? 어, 얘가 함수값이기 때문에 세 번째 그림과 같은 경우는 극한값하고, 자, 이게 극한값이고 얘가 함수값인데 두 개가 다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끊어진 케이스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보통 저희가 끊어졌다라고 말을 하는 경우는 이와 같이 함수값이 아예 없거나 막힌 부분이 아예 없거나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서 끊어졌거나, 즉 극한값이 없거나, 그 다음 세 번째 극한값도 있고 함수값도 있는데 두 개가 다른 케이스, 이런 케이스는 다 불연속, 연속의 반대말은 불연속인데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이건 이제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자, 만약에 연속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다는 뜻일까요? 연속이라면 극한값을 구할 때 a를 여기다 대입해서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그런 뜻을 담고 있는 식이에요. 어찌 보면 연속이라면 극한값을 물어보면 곧 함수값을 구하시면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예를 들어서 요걸 하나 해드렸었는데, 자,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만약에 이걸 물어봤다 라고 한다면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는 이 차 함수라서 이 차 함수는 아예 끊어진 게 없죠. 없기 때문에 극한값을 구하고 싶다? 그럼 이를 대입해서 함수값, 즉 사 더하기 팔로 계산해서 십이로 할 수 있다. 요런 걸 말하는 식이에요. 일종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여기서 자주 나오는 유형적인 걸 보여도록 할게요. 자, 유형적인 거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음, 요렇게. 자, 함수가 이렇게 두 개를 주고요. 여기도 이제 함수를 두 개를 이렇게 주는데, 자, 두 가지 이렇게 함수를 줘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이제 구간 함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아닌 경우랑 인 경우. 자, 이렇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이거는 큰 경우, 얘는 작은 경우, 이렇게 나뉘는데, 가장 흔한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약간 유형적인 거예요. 나오는 유형적인 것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건 이다 아니다 개념, 그 다음에 크다 작다 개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요점 있죠, 요점. 음, 요점. 요 K점 보이세요? 어, 요점. 요점을 저희가 특이점이라는 말을 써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즉, 끊어졌을 것이라고 의심이 되는 지점을 뜻하는 말입니다. 어, 요 지점이 끊어지지 않았을까라고 의심이 되는 지점을 특이점 이렇게 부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가 연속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이다 아니다로 나올 때는 여기 파트가 대부분 유리함수로 나타나요. 유형적으로 보시면 대부분 그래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문제집을 다 풀어보시면 대부분 유리함수 형태로 주고, 크다 작다 개념 쪽은 대부분 어, 다항함수로 많이 줍니다. 틀을 그런 식으로 많이 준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x제곱에 더하기 a인데 여기 이엑스 빼기 이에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준다는 겁니다. 두 개 다 다항 맞죠? 이렇게 다항함수 줄 때는 크다 작다 개념으로 많이 주고, 제가 쓴 것처럼 요렇게 쓰면, 자, 요렇게 쓰면 뭐 여기가 삼이다. 이렇게 쓰면 이다 아니다 할 때는 요것처럼 분수함수 형태로 많이 준다라는 걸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고, 대부분 문제가 정의인데 요거는 풀이법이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아, 얘는 정의를 이용해서 푼다. 정의가 아까 이거였죠. 어, 요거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그냥 대입으로 많이 합니다. 선생님, 대입한다는 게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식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계산을 많이 풀어낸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limit에 음, 예를 들어 보면 자, 이제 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나왔다고 볼게요. 음, 여기가 뭐 이엑스 플러스 삼인데 여기가 케이엑스 플러스 오다. 그런데 x 범위가 이렇다. 자, 일이고 여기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럼 저희가 판단할 때 얘가 끊어졌을 것이라고 의심이 되는 특이점 부분이고, 만약에 여기가 연속이다 라고 시험 문제가 나오면 음, 얘가 다항다항이니까 일을 여기다 넣어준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일을 여기다 넣게 되면 요게 이제 일보다 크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 일일 때 함수값 이렇게 세 개가 모두 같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을 넣어주면 오가 되고 여기다 일을 넣어주면 k 더하기 오가 돼서 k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문제 유형이니까 여러분이 문제 푸실 때 그 틀에 맞춰서 하시고 제가 예제 문제 갖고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해보죠. 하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함수의 연속은 붙어 있다 라는 뜻이고 이게 정의다. 자, 이게 정의다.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연속이라고 말을 한다 라는 거고요. 끊어졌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세 가지 예를 제가 하나씩 들어드린 겁니다. 그다음 일반적인 유형 문제는 요 두 가지가 가장 큰 케이스다. 다는 아니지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요쪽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예제 문제 하나씩 풀어가면서 제가 한번 음, 유형에 해당되는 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문제 보도록 하죠. 자, 예제 문제 보도록 하죠. 자, 예제 일 번은 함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에이비의 값을 구하여라. 음, 모두 다 붙어 있게끔 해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두 번째. 어, 여기 봤더니 이 단 이 단 형태로 나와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대부분 이렇게 분수함수 형태로 많이 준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한 요 지점이 특이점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만 뭐 한다면, 붙어 있다면 그래프는 모두 다 붙어 있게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건 이 단 이 단 개념이니까 정의를 할 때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 극한값이 즉 마이너스 이에 가까이 갈 때 요거죠. 함수 이건 마이너스 이가 아닌 거니까 요렇게 써주시게 되고, 자, 요렇게 써주시게 되고, 그 다음에 함수값 마이너스 이일 때 y값이니까 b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비교적 간단하죠? 이렇게 정의를 써주시면 되고, 요렇게 풀게 되면 이건 이제 극한 문제로 문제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속이라고 보기 좀 어렵다는 거죠. 극, 연, 극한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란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배운 대로 이게 수하니까 무슨 꼴 나와야 되고, 자, 이 꼴이 나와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영이죠. 따라서 여기다 넣어도 영이니까 음, 루트 오에 더하기 a 값이 영이 돼서 아, 여기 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요거 값은 마이너스 루트 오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영분의 일이 됐고 위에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 과정을 거치시면, 자, 한번 더 써볼까요? 자, 이렇게 되고, 자, 여기가 x 플러스 이가 되고, 자, 얘 유리화하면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이니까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리고 밑에 얘를 곱해 주셔야 되고요. 자, 요렇게. 자, 요거에 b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얘 없어지네요. 없어지고 여기가 x 빼기 이만 남게 되죠. 자, 이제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셔도 되니까, 자, 따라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이 루트 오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가 b다 이렇게 끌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아, 그 정의만 쓰기만 하면 대부분 문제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기본적인 유형성 문제에서는 그 틀에 맞춰서만 하시면 됩니다. 요게 정의니까, 요게 정의거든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요거를만 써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극한 영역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예제 이 번 보도록 하죠. 지우고요. 자, 예제 이 번 문제는요. 음, 역시 비슷한 겁니다. 여기 준 방식을 보면 이쪽이 다항으로 주고 있고 여기도 다항으로 주고 있고 여기도 다항으로 주고 있죠. 세 개 모두 다항으로 주고 있고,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구간이 크다 아니다 개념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전부 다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특이점, 첫 번째 특이점, 여기가 두 번째 특이점이 되겠죠. 굳이 뭐 여러분들이 답지처럼 하실 필요 없고요. 어, 그냥 함수 형태니까 아까 제가 다항, 다항, 다항은 집어넣는 방식을 쓰라 그랬죠. 그게 편한 방식이기 때문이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주면 첫 번째 빼기 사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주면 사 빼기 b가 될 거고, 자, 두 번째 같은 식으로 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사 빼기 b가, 자, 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육 빼기 c 이렇게 나오겠죠. 쉽죠? 어, 네. 그 다음 에프 영이라는 거는 여기 영역인가요? 어, 요, 요 값은 두 번째 부분이죠. 어, 영을 여기다 넣어주면 세 번째는 마이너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금방 나오게 됩니다. 다 했습니다. 자, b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이를 넣어주면 a는 육이 될 거고요. 그죠? 여기다가 b에다 이를 넣어주면 음, c의 값은 이니까 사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한 값은 십이다. 답은 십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좀 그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만약에 서술형 문제는 이렇게 쓰면, 물론 서술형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반적인 객관식 문제에서는 이렇게 답을 내도 괜찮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예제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보면 자, 에프엑스가 나와 있고요. 지엑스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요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 하라 이렇게 물어봤죠. 그쵸? 어, 아, 요거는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음, 요건 저처럼 요렇게 쓰시는 거예요. 잘 보세요. 보시면 에프엑스가 분모로 내려가 있죠. 그쵸? 그러니까 요 함수를 한번 구해보는 겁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써볼까요? 요렇게. 요 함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요렇게 쓰겠죠. 만약에 이보다 작은 쪽에서는 얘 대신에는 위에 걸 써야 되니까 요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자, 요렇게 쓰게 될 거고, 그 다음 지엑스는 그냥 요걸 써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클 때는 자, f에다가는 일을 써야 되는 거고 g에다가는 얘를 쓸 거니까 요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자, 요렇게. 자, 이해는 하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적어 두셔야 될 거가 하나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자, 이런 분수함수에서는요, 여러분 요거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일반적인 경우인데, 자, 요런 분수함수는 분모가 영일 때, 분모가 영일 때 대부분 불연속으로 나타납니다. 함수값을 따로 지정하지 않는 이상 분모가 영이 될 때는 함수값이 없기 때문에 불연속이 됩니다. 아시겠죠? 분모가 영일 때. 그래서 여기에서 시험 문제가 요게 좀 많이 나와요. 요 틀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다. 이렇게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어? 선생님, 분명히 분모가 영일 땐 불연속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다 연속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아, 이 얘기는 분모가 영이 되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영이 되는 게 아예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즉, 여기가 그런데 만약에 요 값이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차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면 영이 되지 않는다는 건 해가 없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x축을 잡을 때 이거거나 이런 건 모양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경우가 됐을 때 여러분이 판별식 작다를 쓰실 줄 아셔야 됩니다. 요게 이제 고삼 때도 모의고사에 곧잘 나옵니다. 요 개념 잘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해는 하시겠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분수함수인데요. 일종의 분수함수예요. 분수함수인데, 어, 요식 한번 가만히 보세요. 요식.
보시면 판별식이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아, 그러면 얘거에 영이 되는 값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절대로 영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얘가 영이 되는 부분은 고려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특이점으로 볼 부분은 요 두 가지 부분만 끊어졌을 것으로 의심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영이 되는 경우는 고려 대상이 아니고 특이점에 해당되는 여기만 고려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걸 그냥 다항으로 인식하셔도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얘를 여기다 넣어도 영이 되지 않으니까. 아시겠죠? 이해는 하시겠죠? 어, 네. 그래서 이를 여기다 넣어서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돼요. 더하기 육과 자, 여기다 이를 넣어주면 이거죠. 얘와 여기다 이를 넣어주는 이것이 뭐하다. 어, 요렇게 같다고 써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음, 얘가 영이 아니니까 이게 둘이 같으려면 이 분자 부분이 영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A를 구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도 풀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요 얘기는 이제 요 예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요게 좀 중요하고 모의고사에 곧잘 쓰여요. 분수함수는 일반적인 분수함수 같은 경우는 분모가 영일 때 다 불연속이에요. 따로 함수값을 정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어, 다 연속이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요거를 쓴다라는 것 꼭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아까 봤던 두 가지 유형, 다항함수형, 그 다음에 유리함수형 이렇게 나눠보시고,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분모가 영인지 아닌지 잘 판단하는 과정 좀 중요합니다. 그거 잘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개념으로 한번 넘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